안녕하십니까, 윤세입니다. 2024년 상반기 동북권 NO.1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북권은 성동구, 광진구, 동대문구, 중랑구, 성북구, 강북구, 도봉구, 노원구로 8개의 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시 25개 구의 NO.1 아파트 선정 기준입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의 자료고요. 2024년 상반기 매매거래 실적이 있는 아파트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국민평형인 84제곱미터를 기준으로 했고요. 영상에 나오는 면적은 공급면적입니다. 공급면적이란 전용 면적에다가 주거공용 면적을 더한 면적인데요. 주거공용 면적은 다른 세대와 공동으로 사용하는 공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계단이나 복도, 엘리베이터 등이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수작업을 했기 때문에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강북구 NO.1 아파트입니다. 래미안 트리베라 아파트로 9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위치와 정보 보겠습니다. 래미안 트리베라 아파트는 4호선 미아 사거리역에서 가깝습니다. 정보 보겠습니다. 세대수는 1247대고요. 그 다음에 1247세대고요. 총 주차대수는 1560대입니다. 세대당 1.25대로 사용 승인은 2010년 5월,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면적은 86제곱미터부터 145제곱미터까지 있고요. 초등학교는 송촌초등학교입니다. 위치는 이곳에 있습니다. 다음은 광진구 NO.1 아파트로 광장 힐스테이트입니다. 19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위치와 정보 보겠습니다. 광장 힐스테이트 아파트의 위치는 이곳에 있고요. 5호선 광나루역에서 가깝습니다. 정보 보겠습니다. 세대수는 453세대고요. 총 주차대수는 692대입니다. 세대당 1.52대로 사용 승인은 2012년 3월에 났습니다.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 면적은 82제곱미터부터 162제곱미터까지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양진초등학교로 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다음은 노원구 NO.1 아파트입니다. 청구 3차 아파트로 12억 1250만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정보와 위치 보겠습니다. 청구 3차 아파트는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중계동 은행 사거리 학원가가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정보를 보시면 세대수는 780세대고요. 총 주차대수는 912대로 세대당 1.16대입니다. 사용 승인은 1996년 7월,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면적은 104제곱미터로 하나고요. 그래서 초등학교는 을지초등학교입니다. 을지초등학교 위치는 이곳에 있습니다.
다음은 도봉구 NO.1 아파트입니다. 동화 청솔 아파트로 9억 3,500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위치와 정보 보겠습니다. 동화 청솔 아파트는 창동역 인근에 있습니다. 세대수는 1981세대고요. 총 주차대수는 2300대입니다. 세대당 1.16대로 사용 승인은 97년 3월, 난방은 지역난방 열병합입니다. 면적은 80제곱미터부터 164제곱미터까지 있고요. 자운초등학교가 바로 단지 내에 있습니다. 그래서 동화청솔 아파트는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동대문구 NO.1 아파트입니다. 이름이 깁니다. 청량리역 한양 수자인 그라시엘 아파트로 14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위치와 정보 보겠습니다. 청량리역의 인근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제기역도 인근에 있습니다. 세대수는 1152세대고요. 총 주차대수는 1381대로 세대당 1.19대입니다. 사용승인은 2023년 6월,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면적은 120제곱미터부터 231제곱미터까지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신답초등학교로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은 성동구 NO.1 아파트입니다. 강변 동양 아파트로 26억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위치와 정보 보겠습니다. 강변 동양 아파트는 이렇게 한강을 끼고 있고요. 보시면은 2호선 성수역과 뚝섬역이 인근에 있고 서울숲역도 인근에 있습니다. 유명한 트리마제가 여기에 있고요. 갤러리아 포레, 아크로 서울이 여기에 있습니다. 정보 보겠습니다. 142세대고요. 총 주차대수는 153대입니다. 세대당 1.07대고 사용 승인은 2001년 8월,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면적은 80제곱미터부터 112제곱미터까지 있고요. 경일초등학교의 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성북구 NO.1 아파트입니다. 래미안 길음 센터피스 아파트로 14억 5,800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위치와 정보 보겠습니다. 래미안 길음 센터피스 아파트는 4호선 미아 사거리역에서 가깝고요. 세대수는 2352세대, 총 주차대수는 2610대입니다. 세대당 1.1대고요. 사용승인은 2019년 11월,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면적은 83제곱미터부터 168제곱미터까지 있고 초등학교는 미아초등학교로 위치는 이곳에 있습니다.
다음은 중랑구 NO.1 아파트입니다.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 아파트로 12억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위치와 정보 보겠습니다. 사가정 센트럴 아이파크는 위치는 여기이고요. 7호선 사가정역에서 인근에 있습니다. 정보 보겠습니다. 세대수는 1505세대고요. 총 주차대수는 2108대입니다. 세대당 1.4대로 사용 승인은 2020년 7월입니다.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고요. 면적은 87제곱미터부터 144제곱미터까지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면동초등학교로 위치는 이곳에 있습니다. 예, 이렇게 2024년 상반기 동북권 NO.1 아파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건강과 미소는 돈 안 드는 최고의 마케팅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